안녕하세요. 오늘은 방콕에서 멀지 않는 곳 라차부리에 있는 카오응우스톤파크라고 하는 곳을 찾았는데요. 이곳은 외국 관광객보다 현지인들이 많이 찾는 곳이라고 하네요. 입구에 들어서면서 매점에서 물고기밥을 판다고 쓰여져 있어 보니 사람들이 물고기밥을 많이 던지네요. 그걸 본 비둘기 떼들은 기다렸다는 듯 물고기밥을 훔쳐 먹습니다. 근데 이곳은 처음부터 관광지가 아니었다고 하죠. 사방이 돌로 이루어진 봉우리가 있는 이곳은 오래전 돌을 캤던 채석장이 폐쇄되면서 이런 인위적인 저수지가 만들어져 관광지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마치 자연이 만들어 놓은 듯 산수의 수려함이 돋보이지 않나요? 다리를 건너 산책로를 따라 걷다 보니 군데군데 습지와 태국의 따뜻한 기후에 걸맞게 쭉쭉 늘어진 초록의 나무들이 멋진 풍경을 만드네요. 하지만 이곳에 고여있는 물은 정화가 안 돼 그런지 녹수 현상이 심해 보입니다만 불쑥 솟은 돌산 봉우리들이 초록의 물에 드리워져 한 폭의 그림 같은 데칼코마니를 만드네요. 특히 이곳엔 원숭이들도 많다고 하는데 오늘따라 모든 원숭이들이 마실을 나간 모양입니다. 한 마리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도 하얀 돌산을 비추는 뜨거운 태양 아래 묵언 수행하는 마음으로 천천히 그리고 묵묵히 걸어봅니다. 이 길로 계속 걸으면 카오응우스톤파크 전체를 관망할 수 있는 전망대도 있다고 하네요. 하지만 혼자 뚜벅뚜벅 걷다 보니 몸도 마음도 지치고 설상가상 카메라 배터리마저 없다는 신호가 들려와 아쉽지만 이만 발길을 돌립니다. 감사합니다.